자, 비례식이 주어져 있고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다. 자, 비례식을 풀어서 문자를 한 문자로 정리를 하고 여기에 대입해주면 약분돼서 식이 깔끔한 수가 나올 것 같아. 그래서 자, 우선은 비례식 풀기 위해서 내항의 곱 4x 더하기 y랑 외항의 곱 3x, 여기가 3x 마이너스 2y 같으니까 4x 4y 9x 6y 넘어가면 마이너스 5x 넘어가면 마이너스 10y 마이너스 5로 나눠버리면 2y가 됩니다. 깔끔하게 정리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대입하면 돼. x자리에 2y 대입하자. 여기 2y 대입하면 4y가 되고 y는 그대로 놔두고 x자리에 2y 대입하고 그 다음에 y 정리하면 위에는 y만 남고 밑에는 3y가 남았다. yy 약분해버리면 답은 3분의 1, 2번.